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주시 법원읍에 있는 브니엘교회 이진형 목사입니다. 가르치는 교회, 전파하는 교회, 치유하는 교회를 표어로 지역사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소망을 품은 갇혔던 자들아, 너희는 보장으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날도 이르노라. 내가 배나 네게 갚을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세계의 중심지와 자신이 임재하여 계시는 곳으로 삼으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만 하기에 이러한 하나님의 목적은 이루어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는 범죄한 자에게 징벌이 있으며 회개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말씀을 선포해야만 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말씀을 선포한 시대적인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벗어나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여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 기초를 놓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위해 기초를 놓음으로부터 시작되어 진리의 성읍이라고 불리우게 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스가랴 8장 3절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왔은즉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아멘. 성전 기초가 놓이면서 하나님께서 돌아오시고 방해하거나 멸시했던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실 것을 또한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온의 왕으로 오시는 메시아가 언약 백성들에게 힘을 주시어서 원수들을 삼키게 하시고 면류관에 보석같이 빛나게 하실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말씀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된 우리의 심령 속에 말씀으로 기초를 놓을 때부터 흑암의 세력들은 방해하고 멸시하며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마침내 물없는 구덩이에 갇힌 것 같은 상황 속으로 성도들의 안목을 어둡게 만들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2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온갖 더러움에 노출되고 거짓 가운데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속을 붙들고 소망과 기대로 예수께 나아오는 자들은 반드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내실 것입니다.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의 아름다움과 형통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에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2023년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빛의 자녀로 세워주신 것을 믿고 소망을 품어 갇힌 곳에서 해방되어 하늘의 복과 땅의 복으로 충만한 날들로 채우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